안녕하세요. 이청아입니다. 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해외 안전여행 오디오 가이드의 바르셀로나 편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정열과 예술의 나라 스페인. 그 가운데 가장 정열적인 카탈루냐 지방의 주도 바르셀로나는 피카소, 미로, 가우디 등 천재적인 예술가들이 남겨놓은 문화유산이 곳곳에서 살아 숨쉬는 도시입니다. 에프씨 바르셀로나가 있는 도시, 뜨거운 태양 아래 지중해가 반짝이는 도시인 바르셀로나는 아직 한국에서 직항편의 항공편도 없으며 열차 이용에도 불편함이 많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도시는 아니지만 유럽 내의 저가 항공을 이용하여 방문할 수 있으며 호텔 야간 열차 등을 이용해서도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. 약간의 비용과 수고가 들더라도 누구라도 방문하게 되면 반하는 도시. 아름다운 도시라는 이름보다는 즐겁고 재미있는 도시라는 설명이 어울리는 바르셀로나. 바르셀로나를 한번 살펴볼까요? 단 따뜻한 기후로 인해 수많은 집시들과 불법 이민자들이 도처에 있으니 소매치기와 각종 범죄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